스포라이브와 함께하는 자, 유튜브 버전 갑니다. 유튜브 방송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면서 자, 첫 번째 어디입니까?
네, 첫 번째 경기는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경기입니다. 먼저 배당률 알려드릴게요.
네. 네.
토트넘 승이 2.46, 무승부가 3.22, 울버햄튼 승이 3.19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손흥민 없어도 토트넘 팬들이 많네.
네, 저는 되게 의외거든요.
의외야 지금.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어쨌든 이거 승무 봤거든요.
네.
승무, 토트넘이 승무로 보는데 사실 울버햄튼이 주중 경기 치르면서 그 다음 리그에서 이기는 경기가 드물었어요. 거의 무승부 경기가 많았어요.
아, 울버햄튼이?
예, 유로파 리그를 병행하면서 뭐 컵대회 치르고 나면 그 다음 경기 거의 무승부.
어.
쭉 한번 봤거든요, 제가 일정차를.
어. 음.
근데 이 경기도 토트넘이 뭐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싸워야 되는데 어쨌든 개인 기량적으로는 토트넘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지만 팀으로는 울버햄튼이 쫀득쫀득하단 말이죠.
어. 음. 아이, 없어요. 아, 토트넘이 없어.
그래서
백업이. 예, 확실히. 그건 짚고 갑시다, 우리가. 아무리 토트넘 팬 무서워도. 형님, 깔 건 까!
알았어. <laughs> 아무튼 예.
너무 못해. 첼시랑 하는 거 봤는데. 와, 나.
첼시가 잘해서 그런 거예요.
아, 첼시 저번에 졌더만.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전술적 선택도 저는 잘 틀렸다 생각하고.
예, 예. 막판에 그 어부지리로 하나 넣더라.
네.
그러니까 다르다와 틀렸다를 용어를 잘 써야 돼요.
야, 예. 그렇죠. 예.
다른 거는 different고 틀렸다는 wrong이잖아요.
네.
근데 wrong이 잘못됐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 민병철이야, 뭐야, 형?
아, 오성식이에요. 아무튼, 예, 아무튼 Good morning pops.
<laughs>
예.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어쨌든 울버햄튼이 유로파리그 대승을 거두고 에스파뇰 갔다 오긴 하지만 로테이션
네. 네네.
네.
돌린다고는 하지만 이 토트넘 홈에서 어쨌든 그래도 무리뉴 감독의 그 무리뉴 감독이 짜는 것보다는 밑에 코치진을 릴에서 다 데려왔잖아요.
토트넘이니까.
네.
그렇죠.
상대 분석을 철저히 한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거기에 비해서 또 어쨌든 실점하지 않고 울버햄튼이 잘하는 걸 막고 또 토트넘은 득점하는 장면을 역습에서 만들어낼 테고 울버햄튼도 그걸 잘 막는단 말이죠.
음. 음. 네. 음.
그러면 여기 이제 무승부가 되지 않을까.
무승부로 가장 이제 안전빵 같은 무로.
예. 그러니까 토트넘이 압도할 수 있는 손흥민 선수가 있다면서 토트넘 승을 했겠는데 그 자원이 없다 보니까
어. 음. 음.
그러니까.
음.
약간 지리한 공방전이 될 것 같다는 거죠.
맞아요.
예.
아, 손흥민 없으니까 뭐 공간이나 이런 활용을 전혀 못 하고 있더라고요. 그죠?
김동원 의원은 뭐 김치를 본인이 좋아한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특히 이제 무김치를 좋아한다고 해서 무를 하는 것 같은데 본인이 좋아하는 depth, 영어 잘하시잖아요.
네.
제가요?
Depth, depth. 예.
제가 김치를 좋아한다고요?
본인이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대기실에서. 그러니까 depth를 이렇게 논하시면서 지금 현재 토트넘의 depth가 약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질문 하나 드리면 손흥민도 없고 케인도 없어.
그렇지. 자, 공격해.
그리고 무리뉴 감독이 와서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하나 한 게 있습니다.
그렇지. 예.
그게 뭔지 아세요?
뭡니까? 뭐예요?
뭐야?
손흥민을 너무 이뻐했어.
아, 너무 예뻐해.
예, 인터뷰하면서 뽀뽀도 하고, 아, 저도 좋죠.
예뻐하면 좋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근데 그거를 시기 질투하는 선수가 누굽니까?
막 웃고 난리야. 좋아서.
알리.
알리!
델리 알리 요즘
알리!
이게 무하메드 알리도 아니고 그냥 알리. 알리가 싫어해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형 공격해, 형도.
인성 폭발했죠, 요즘.
알리 얘기를
네.
형 공격해.
하니까 그 뭐랄까요, 저기 수니파하고 시아파의 그 종교 갈등이 굉장히 중동에 치열하지 않습니까?
예. 아, 종교, 예.
이
갑자기 종교 얘기까지 하십니까?
네.
시아파는 이란, 이라크 쪽이고 이제 수니파는 나머지 중동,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네.
근데 굉장히 알리란 얘기를 하니까
예.
네.
그 생각이 갑자기 떠올라서 그런데 아니죠.
지식 자랑하는 거 아니죠, 형님? 네.
알리가 왜 시기 질투를 했냐가 아니라 알리가 최근에 왜 부진하냐 이거죠.
네.
아, 요걸로 갑니다.
예.
문의원님, 분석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왜 부진하냐면 시기 질투가 아니라, 예.
얼마 전에 수건 집어 던졌거든요. 네.
그리고 뭐 알리 선수는 또 SNS 파문도 있어요. 예, 코로나 발언도 잘못을 했기 때문에.
네.
아, 잘못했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 경기장 안에만 얘기를 해야죠.
예, 예.
아직 그러니까 멘탈적인 부분도 알리 선수가 약하고 무리뉴 선수가 아무리 코치진을 데리고 와서 전략 전술 잘 짠다고 해도 depth가 약해요.
네.
전략 전술 짜도 할 게 없어. 그리고 토트넘 지금 총체적으로 난국입니다. 그러니까 울버햄튼은 지금 예, 조타
그 얘기 아까 내가 하지 않았나? <laughs> 총체적 난국.
어디서 들어본 것
선수가
네.
같아요. 네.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네.
우선 예, 유로파리그 32강 1차전에서 홈에서 4대0 승리를 했어요.
울버햄튼이, 예. 아, 좋았어.
더군다나 상대가 에스파뇰 원정길을 떠나긴 합니다만 사실은 그 팀 지금 꼴찌입니다.
예.
꼴찌.
꼴찌야. 예.
여기서 추락하면 갈 데가 없어요.
없어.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에스파뇰도 예, 주중에 열린 그 바야돌리드 경기에서 승리를 했어야 되는데 역시 졌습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바르셀로나 지금 뭐 예, 집회 날 수도 있어요.
어쩜 저렇게 분석이 쌍둥이 칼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 저는
날카로워요.
아.
울버햄튼이 원정길을 떠나긴 합니다만 체력적인 부분은 예, 여파가 없고 전체적인 depth와 분위기가 약한 토트넘이 홈이긴 합니다만 저는 울버햄튼이 또 후반에 들어갈 트라오레 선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역시 울버햄튼이 저는 2대0 예, 승리하지 않을까.
2대 0으로 한 골도 못 넣는다, 토트넘은.
토트넘 한 골도 못 넣는다.
2대 0으로.
네.
도로코예요. 지금 날카롭습니다, 아주.
그러니까 모우라
네.
예.
선수가 아무리 빠르고 해주고 다녀도 중원에서 뿌려줄 선수가 약하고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무리뉴 감독이 지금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신민영 아나운서가 또 더
날카로워.
네.
날카롭습니다. 예. 작두예요, 거의. 예. 자,
저도 이 경기는 울버햄튼 승 봅니다.
울버햄튼. 네.
그러면 제가 문현님과 같은 의견인 거죠?
그렇죠.
네. 이유는?
뭐 depth 뭐 어쩌고 뭐 자꾸 말씀하시는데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Depth 어쩌고 저쩌고. 예. 아.
축구 팬이잖아요.
아.
모우라.
모우라를 지금 최전방에 계속 넣잖아요.
그렇지.
모우라 선수도 자기가 자기 입으로 자기는 측면에 서고 싶다. 난 측면에서 더 잘한다. 막 이런 말을 했어요.
에이씨, 토트넘 이겨라, 씨. <laughs>
그래서 무리뉴 감독이 그리고 인터뷰에서 이런 인터뷰 이런 거 잘 봐야 되거든요.
네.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 나는 전술을 잘 짤 수 있지만 자원이 없다 그랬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간 단계라도 써야죠.
아니죠.
네. 알았어요.
지금 신민영 아나운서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여자 아나운서 중에 가장 분석을 잘하는 아나운서예요.
아, 더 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네, 줄 서 있어요 지금.
<laughs>
좋습니다. 하여튼 한번 저는 뭐 이런 생각 가져봅니다. 토트넘이 이긴다고 합니다.
이긴다 해 그냥. <laughs> 혼자 맞아라.
예, 이겨요. 예, 이겨라.
씨. <laughs>
울버햄튼 전화. 네. 어쨌든 뭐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속 시원해. 씨.
아, 근데 토트넘 전 스포라이브의 분석을 믿거든요.
왜냐면 토트넘 배당이 적어요.
예, 그렇지.
그러면 토트넘이 힘들다고 봤을 때는 무승부도 가능, 승무로
네.
그렇지.
본다는 얘기예요.
승무로 가. 자, 저는 스포라이브를 믿습니다. 저는 토트넘에 걸어봅니다. 승으로.